한국전파진흥협회 엄희윤 센터장님으로부터 현실세계 XR 메타버스 추진 동향이라는 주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전파진흥협회 근무하는 엄희윤 센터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과기정통부 산하기관이고요. 과기정통부 통해서 그 메타버스 관련된 국내 산업 육성 사업 그리고 산업체 지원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표드릴 주제는 현실 세계 XR 메타버스라는 주제로 준비를 했고요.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키워드는 현실 세계라는 점에 좀 집중했다는 점 중심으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의 개념과 정의 이제 들어가면서 먼저 배경인데요. 뭐 많이들 들어보셔서 좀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좀 뻔한 내용인데 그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버스가 가공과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라는 단어랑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고요. 1992년부터 처음 단어가 사용되어 왔던 거고 최근에 와서 이제 각광받고 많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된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제 미국의 ASF라는 단체에서 그 메타버스 유형을 정의했는데 좀 내용은 복잡한데 제가 좀 오래된, 그러니까 거의 한 10년, 이제 2007년에 발표된 내용이기 때문에 좀 오래돼가지고 최근에 이제 논의되고 있는 메타버스의 특징을 제가 그냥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발표 자료와 관계없이 좀 설명드리자면, 이제 첫 번째는 기술적으로는 그 이제 최근에 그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많이 화제되고 있는 그 네이버 제트에서 만든 그 제페토라고 하는 서비스나 아니면 미국의 로블록스 같은 서비스의 주요 특징이 기본적으로는 그 3차원 공간에서 그 다수의 유저들을 초청해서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점. 첫 번째는 기술적으로 이제 3차원 공간 및 상호작용을 둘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근데 기존에 우리가 유튜브 같은 플랫폼이 만들어지고 활성화되었던 계기가 기존에는 어떤 특정 방송사나 제작사들이 컨텐츠를 생산하고 이제 소비자가 일방적으로 소비했던 행태에서 기존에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등장을 하면서 소비자가 곧 컨텐츠를 창작할 수 있는 이제 prosumer의 개념이 등장을 했죠. 이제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환경에서도 유저가 스스로 창작을 할 수 있는 유저의 창작 생태계를 지원한다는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유튜브는 이제 평면 영상을 유저가 촬영해서 유통하고 거래할 수 있었다면 이제 그 영역이 유저가 3차원 공간에서 3차원 상호작용할 수 있는 더 고도화된 컨텐츠까지도 생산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자산화나 또는 거래 기능인데요. 이렇게 생산된 컨텐츠를 유튜브 플랫폼에서는 유저가 방송을 시청하면 이제 광고료가 책정되던 방식에서 넘어서 내가 생산한 컨텐츠를 해당 플랫폼 안에서 실제 자산화시켜서 거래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미디어 소비 행태가 어떤 특정 기업이 생산하고 개인이 소비하던 방식에서 개인이 스스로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으로 그 플랫폼이 스스로 활성화될 것이다라는 점에서 메타버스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얘기가 서두가 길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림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이제 메타버스라는 게 왜 등장을 했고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메타버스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좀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 가운데 이제 메타버스가 있다고 보고, 이제 제가 이제 약간의 그 사회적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해봤는데, 기존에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그 인간의 24시간을 제가 크게 두 개 활동으로 나눠보자면, 인간이 문화 여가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경제사회 활동을 하거나 두 가지로 좀 나눠봤어요. 문화 여가 활동 측면에서 보면 요 그림의 이제 가로축이 거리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접근성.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게 이제 집이죠, 집. 그래서 집에서 우리가 흔히 홈미디어라고 부르는 PC나 스마트폰이나 TV 같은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미디어를 소비를 했었죠. 근데 이제 요것들이 아까 앞서 제가 메타버스의 세 가지 특징을 말씀드렸는데, 기존에 이렇게 미디어를 단방향으로 소비하던 시대에서 유저와 생산자가 3차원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특징 때문에 이렇게 메타버스 쪽으로 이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등장한 플랫폼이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의 그 로블록스라고 하는, 지금 시가총액이 거의, 올해 3월 달에 상장했는데 시가총액이 60조 원 정도에 이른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파급력을 보여주는 이제 메타버스 게임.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한국판 로블록스를 지향하는 네이버제트의 제페토라고 하는 서비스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홈미디어가 진출을 했던 경향이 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건 집이었다면 이제 이쪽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제 거리가 멀어지는 건데, 이 오프라인에 위치하고 있던 문화산업들이 있었죠. 그래서 전시관에 가거나 공연장에 가거나 박물관에 가거나 뭐 테마파크에 가거나 이렇게 오프라인에 위치하고 있던 문화산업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방문객들이 계속 줄어들다 보니까 그 비대면 혁신이 필요한데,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유저랑 전시자가 서로 실시간 상호작용이 가능하다, 3차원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특징 때문에 이 메타버스 영역으로 이제 신산업을 진출하고 있고, 요 가운데 정도에 이제 메타버스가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이 자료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점은, 그러나 여전히 이 전체가 그 온라인이라고 하는 가상 환경에 매몰돼서 우리 인간의 문화여가 활동이라고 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대부분을 소비하는 현실에서의 경제사회 활동을 지원하지 못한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학교도 가야 되고, 백화점에 옷도 사야 되고, 마트 가서 먹을 것도 사야 되고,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되고, 회사 가야 되고, 이런 현실에서 발생하는 오프라인 경제사회 활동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여전히 이제 가상 환경이라는 거는 그 온라인 환경에 매몰돼서 현실 경제를 지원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절된 한계를 극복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지금 이제 이 메타버스가 단순히 게임 SNS에 매몰될 것인가, 현실 세계로 확장돼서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것인가, 이제 그 기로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과기정통부 산하기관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하려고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에 이제 이 가상세계라는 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네이버제트의 제페토나 로블록스 플랫폼을 의미하죠. 이제 완전 가상세계에 있다 보니까 우리 현실 세계랑 완전히 분절되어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인데, 이제 저희는 XR이라는 기술을 이용을 해보겠다. 그래서 가상세계에 있는 기술을 좀 이따 자세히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AR 기술을 이용해서 현실 세계로 가져오고 현실 세계에 있는 정보를 VR 기술을 이용해 가상세계에 가져감으로써 가상과 현실이 실시간 동기화되도록 만들겠다. 뒤에 조금 더 기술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요. 간단히 이제 먼저 말씀드리보자면, 저희는 이제 버추얼 월드라고 표현하지 않고 미러 월드라는 표현을 하는데, 거울 세계. 그러니까 결국에는 PC에 저장되어 있는 우리 지금 S Map처럼 결국에 디지털 환경에 저장되어 있는 디지털 데이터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S Map도 보통은 이제 미러 월드라고 부르죠. 현실 세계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 미러 월드를 현실과 똑같은 세계를 구축을 하고, 여기 위에 지금 이게 POI 데이터들을 축적을 해놨잖아요. 이 POI 데이터들을 축적한 요구 자체를 PC 환경에서 모니터링하는 수준이 아니라, 만약에 현실 세계에서 사용자가 동일한 위치에 있다면 AR을 통해서 여기 tagging돼 있던 POI나 도시정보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제공해 줄 수는 없겠는가. 이게 단순히 그냥 서버에 존재하는 디지털 데이터가 아니라 여기 있는 데이터가 현실에서 실시간 반영될 수는 없겠냐. 이런 문제 제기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현실 세계 XR 메타버스 프로젝트라고 부르는 프로젝트의 주요 내용은 여기 그림 보신 것처럼 피지컬 월드, 우리가 살고 있는 이제 현실 세계랑 동일한 이제 복제판을 만드는데, 이게 벽이 저기 건물 보시면 이렇게 점들이 이렇게 주르륵 박혀 있잖아요. 요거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좀 자세히 뒤에서 말씀을 드려 볼 건데, 어쨌든 전체적인 개념은 이 미러 월드에 축적된 이런 데이터들을 현실 세계로 가져와서 현실 세계 사용자들에게 제공한다는 컨셉이고요. 기술적인 것 좀 조금 더 뒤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금년도에 저희가 이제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서울시랑 인천시 주요 명소를 대상으로 일단 이렇게 미러 월드를 만드는데, 지금 S Map과 조금 결이 다른 게, 저희는 이제 3D 모델돼 있는, 3D 모델링 돼 있는 그 지도가 아니고 이 포인트 클라우드라고 하는 점으로 이루어진 3차원 지도로 되어 있어요. 왜 그런지는 조금 <laughs> 자세히 말씀드려볼게요. 어쨌든 요거를 만드는데 저희가 한 550만 제곱미터, 그래서 약 한 150만 평 정도를 지금 맵을 만들고 그 위에 POI 데이터를 부과하고 있고, 여기에 서울시와 인천시가 지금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계속 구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결고리가 이제 컨텐츠, 이제 DCPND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컨텐츠가 이렇게 보면 이제 선을 이어서 이쪽에 tagging이 돼 있죠. 그래서 관광 컨텐츠, 여행 컨텐츠, 쇼핑 컨텐츠를 전부 다 집적을 시키겠다. 기존의 AR 컨텐츠라고 하면은 특정 기업이 만든 앱을 특정 위치 또는 특정 목적에 썼다면 이 도시를 550만 제곱미터를 만들어 놓고 이 안에 전부 컨텐츠를 tagging시켜서 seamless하게 컨텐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게 이제 관광 컨텐츠, 여행 컨텐츠, 쇼핑, SNS 같은 컨텐츠도 만들 거고요. 특별히 뭐 시각, 청각 장애인들을 지원할 수 있는 서비스들도 탑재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든 이 플랫폼은 지금 여기랑 이어져 있죠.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든 미러월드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들이 이 컨텐츠뿐만 아니라 요 미러월드 데이터를 외부에다가 개방을 시켜서 서드 파티 컨텐츠 제작사들이 여기서 만든 컨텐츠가 아니라 더 혁신적인 컨텐츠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 미러월드 데이터들을 개방을 할 건데, 개방을 할 때 이 SDK, 그러니까 Software Development Kit이라는 형태로 가공해서 개방을 하면 컨텐츠 제작자들이 누구나 쉽게 자신이 사용하던 컨텐츠 저작 툴을 이용해서 이 미러월드 기반의 컨텐츠를 누구나 저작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예를 들어서 포켓몬고 같은 게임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 회사가 있으면 이 미러월드 데이터를 가져갔다가 AR 환경에서 포켓몬고가 뭐 건물 뒤에 숨거나 뭐 날아다니거나 할 수 있는 좀 더 실감나는 컨텐츠도 제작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네트워크는 이게 여기도 이렇게 연결고리 이어보자면 이렇게 선에다가 이렇게 tagging을 해놨는데요. 이게 이제 가상세계에 있는 데이터를 현실로 가져올 때 이제 네트워크 트래픽 이슈가 발생을 하는데, 최근에 이제 과기정통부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 5G 상용화를 이제 19년 4월, 그러니까 벌써 2년이 넘었죠. 그 이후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 MEC인데요. 이게 약자가 Mobile Edge Cloud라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컨텐츠를 제공받을 때, 모바일에서 제공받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네이버 앱을 켜고 기사를 클릭하면 그 기사 정보가 네이버 서버에서 이제 네트워크를 타고 제 스마트폰까지 오는데, 그 네이버 서버가 분당에 있거나 아니면 저기 뭐 부산에 있거나 하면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MEC의 개념은 사용자랑 가장 가까운 기지국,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건물이라고 치면 이 옥상에 안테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테나와 기지국 바로 옆에 이 컨텐츠 서버를 갖다 놓겠다. 그래서 필요한 컨텐츠를 이 앞에서 만든 이 C 컨텐츠를 여기다 갖다 놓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서울시 옥상에 있는 안테나와 기지국 옆에 컴퓨터 서버를 놓고 거기에 컨텐츠 제공받겠다. 그래서 아주 초저지연으로 그 컨텐츠 제공받을 수 있는 환경까지 구축을 할 거고요. 디바이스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그 현실 세계에서 사용자가 컨텐츠를 소비하는 방식이 이제 AR이 될 텐데, 어떤 특정 건물을 비추면 건물에 대한 정보나 컨텐츠가 제공이 되는데, AR을 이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하는 게 불편하다 보니까 이 착용형 글래스까지도 개발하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DCPND를 패키지로 해서 약 550만 평을 대상으로 이 데이터 인프라, 컨텐츠, 이걸 외부인들 쓸 수 있는 플랫폼, 그리고 초저지연 네트워크와 디바이스까지 결합해서 저희가 거의 예산을 한 160억 원 정도 투입을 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잠깐 기술적으로 잠깐만 좀 터치를 하고 넘어가자면, 이게 기존의 S Map도 3D 모델이고, 그러니까 3D 지도고 저희도 3D 지도인데 도대체 어떤 게 다르길래 이 현실 세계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지도냐, 좀 특별한 지도냐, 그 기술 방식을 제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기존의 S Map이 이게 항공 촬영을 통해서 위에서 아래로 찍고 이걸 3D 모델을 했다면, 저는 보행자가 찍어요. 왜냐면 그 보행자 찍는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제 사람이 이게 360도 카메라를 들고 이제 찍고 다니는 거죠. 그럼 3D map을 만드는데, 이제 이 장점은 사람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물론 단점으로는 이제 비용이 많이 드는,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드는 단점이 있는데, 실내외를 가리지 않고 이제 사람이 쫙 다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촬영된 3D 지도를 그 3D 모델링을 해도 되는데 3D 모델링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사실은 3D 모델링이 필요 없는 게 우리는 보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어떤 목적으로 쓰냐면, 이걸 이렇게 이 이미지, 이 실사 이미지에서 중요한 특징점들을 추출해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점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이 특징점들을 추출해서 특징점으로 이루어진 3차원 지도 형태로 저장한다. 실제 실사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쓰지 않아요. 3D 모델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왜 그렇게 저장을 하냐면, 저 오른쪽 두 번째 그림 보시면 현실 세계에서 그 위치에 이 사람이 이제 스마트폰 유저이거나 아니면 글래스를 착용한 이제 유저예요, 유저. 현실 세계 사용자가 왔을 때 AR이라는 거는 자동적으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의 카메라 기능이 활성화되거든요. 카메라 기능이 활성화되면 사실 사용자가 이렇게 촬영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촬영된 이미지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첫 번째 서버로 보내면, 이쪽 아까 얘기했던 서버로 보내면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미지에서 추출된 포인트와 이 저장돼 있는 포인트를 서로 비교해서 이렇게 생긴 포인트는 여기밖에 없어. 아, 너는 여기 위치에 있구나. 바라보는 네가 어느 위치에 정확히 위치해 있고 바라보는 대상, 각도, 거리들을 모두 이 서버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GPS 같은 어떤 전파나 또는 별도의 센서 장치 없이도 우리가 인간이 어느 특정 지역을 가서 기억이 나면 다음에 그 장소 갔을 때 여기가 어딘지 기억을 하듯이 일종의 AI가 이미지와 이미지를 매칭해서 어딘지 위치를 찾아주겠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걸 미리 촬영을 해놨기 때문에 얘가 현장에서 촬영을 하면 어디 있는지를 서버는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럼 다시 얘기하면 서버 입장에서는, 1번의 서버 입장에서는 그 디지털 트윈 형태로 생긴 이 3D point cloud map 안에 사용자가 갑자기 등장을 한 거죠. 이 서버 입장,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지만 서버 입장에서는 등장을 한 거예요. 이 친구가 어디로 이동하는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무엇을 소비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이 디지털 세계에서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상 세계에 입장을 한 거예요. 현실 세계 유저가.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지만 그러면 이 바라보는 이 두 번, 이 대상 객체에 대한 정보를 보내줄 건데 우리가 이 건물이 뭔지를 이미 알고 있잖아요. 서버는 POI를 tagging 해놨기 때문에 그 정보를 AR로 제공해 줄 건데 좀 순서가 바뀌었는데 제가 3번 말고 4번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런 서비스들이 가능해진다. 4번을 먼저 보시면 이제 친구랑 어떤 실내 컨벤션 센터 같은 데 갔을 때 약속 장소까지 목적지를 검색하면 이렇게 직관적 길 안내가 가능한 AR 내비게이션이 활성화되고 AR 내비게이션 그리고 바라보는 대상 객체, 이게 사실은 이미지를 인식해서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대상 객체에 대한 POI를 제공해 주는데 할인 정보, 쇼핑 정보, 아니면 이렇게 뭐 상점에 대한 세일 정보들을 제공을 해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맛집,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음식 메뉴 또는 뭐 이런 쿠폰 정보나 영업시간이나 우리가 사실 다 미리 tagging해 놓은 POI 데이터들과 컨텐츠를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신뢰가 가능한 게 이게 이미지와 이미지를 매칭해서 위치를 추리하기 때문에 GPS가 필요 없이 실내에서도 모든 서비스가 가능해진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는 위치 기반 SNS라는 그 서비스가 생겨날 걸로 보고 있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기 전체 화면 다시 해주시겠어요? 전체 화면 다시. 아이고 예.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다시 돌아가서 플랫폼인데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개발자 AR 컨텐츠 만드시는 분들이 쓰는 일반적인 저작 툴이에요. 저작 툴 안에 이렇게 만든 이 미러월드 플랫폼을 여기다가 다운로드 시키면 이렇게 미러월드가 불러와지죠. 그 여기 위에 미리 만들어 놓은 이 고양이, 요건 이제 제작자가 만들었다고 칠게요. 이 3D 모델을 이렇게 드래그하고 드랍하는 방식으로 배치만 하면, 왜냐면 뒤에 있는 나머지 배경들은 우리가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 SDK라고 부르는데 Software Development Kit을 제공해주면 다운로드 받기만 하면 바로 이렇게 불러와지고 이 위에 이 3D 모델 배치하면 이렇게 이걸 컴파일하면 이게 앱이 나오는 거고요. 이 앱을 현실 세계로 가져가면 이렇게 현실 세계의 그 3D 모델이 해당 위치에 증강이 된다. 여기 지금 보이시죠? 근데 이게 이제 특정 개발자가 이 고양이라는 거를 이 저작환경에서 만들어서 배치를 해놓으면 현실에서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이게 하나를 배치했지만 만약에 이 각각의 상점 정보들을 AR로 멋있게 이미지를 배치를 해놨는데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져서 도시 전체를 실제 AR 이미지로 바르면 이게 현실인지 가상인지 구분할 수 없는 현실 세계 메타버스가 작동할 수 있다라는 컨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 과기정통부하고 저희 RAPA에서는 이렇게 연차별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파란색 셀 체크된 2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첫 번째는 이 코엑스라고 하는 국내 그 대표적인 컨벤션 센터에서 그 앞서 말씀드린 그 기반 기술 확보하고 SDK 개발하는 이 기반 기술 개발을 이쪽에서 했고요. 이 VPS라고 하는 거는 이제 Visual Positioning Solution이라고 해서 비주얼로 포지셔닝을 할 수 있다. 어떤 특별한 센서 없이도 이미지와 이미지를 매칭해서 위치를 측정할 수 있다는 이 기술, 기반 기술들을 만들었고, 그리고 올해 지금 하고 있는 게 서울과 천안, 인천 지역으로 해서 한 550만 제곱미터 정도로 이제 area를 확장해서 그 안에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실증을 하고 있고요. 내년도에는 조금 더 고도화하고, 제가 다 오늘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사실 그 더 고도화할 수 있는 기술들이 있는데 그건 추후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좀 뭐 정책 방향이라서 그렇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 현실 세계랑 똑같이 생긴 이 미러 월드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에 새로운 기술들이 계속 집적이 돼서 이 플랫폼이 고도화되고, 특히 이게 이제 미러 월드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계속 구축해서 축적하는 것들, 이 과정에서 이제 지자체와 국토부 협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이 플랫폼을 SDK라는 걸 통해서 외부에다 배포해주면 이거를 특정 기업이 다 만드는 게 아니고 별도의 앱으로 누구나 만들 수 있다. AR 내비게이션, 관광, 뭐 쇼핑, commerce, 건축, 부동산, 그러니까 모두 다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는 이 서비스들. 근데 요게 각각의 별개의 앱일 수도 있는데 하나로 통합되면 현실 세계가 전체 다 AR로 이미지가 덮어지는 형태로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와 관련해서 이 특화형 글래스, 관광에 특화된 글래스, 사이클에 특화된 글래스, 산업용, 의료용, 뭐 시각장애인용 글래스까지, 이렇게 특화형 글래스까지도 패키지로 개발할 계획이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아까 말씀드린 그 서드 파티가 만든 앱과 그 서비스들이 통합돼서 집적되었을 때 미래 사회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 한번 그 영상을 보시죠. 이제 영국의 그 하이퍼리얼리티라는 영상에서 착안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현실 세계에 이렇게 AR 컨텐츠들이 많아지면 이 비롯하여 각종 컨텐츠들이 여기 밑에 바닥에 보시면 clear the area가 나오는데 바닥에 그렇죠. 이제부터는 오토바이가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신호등도 없어질 수 있다. 왜냐? 그 AR로 다 시각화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걸을 수 있을 때는 공원으로, 걸을 수 없을 때는 차로로 이미지를 바꿔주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실내에 들어갔을 때는 내 쇼핑 리스트를 이렇게 AR로 증강을 해놓고 원하는 대상 제품에 대한 쇼핑 정보나 가격 정보, 물건 정보들을 이렇게 AR로 제공받을 수가 있다.
Ay, no, cállate.
여기도 마트인데요. 마트에 갔을 때 이렇게 제품들에 대한 그 제품 자체에 대한 기능, 어떤 뭐 유통기간이나 성능 같은 것들을 또는 그 광고들을 볼 수 있고요. 이와 연결해가지고 화상통화 같은 것도 연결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떤 문제가 생기면 원격지랑 영상을 화상통화로 연결하고 거기에 이제 디지털 영상통화다 보니까 그 실시간 언어 번역까지도 접목시켜서 기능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다.
Buen día, Emilio. ¿Qué puedo hacer por usted? ¿Qué está pasando? Mis puntos están bien.
이게 지금 방금 보시는 영상이 이제 현실에 AR 이미지가 덮어지면 이 현실인지 미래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진다. 근데 이 서비스의 핵심은 미러월드라고 하는 3차원 공간 정보와 그 안에 데이터, tagging돼 있는 데이터들, 그 어떻게 현실 세계에 가져와서 실감나게 보여줄 것이냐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 서비스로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아무튼 국토부를 비롯하여 서울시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한 <laughs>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 일단 발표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